이거 소스 넣은 거야, 안 넣은 거예요?
다 돼, 다 돼.
저기 슬플 때, 저기 <laughs> 무서울 때, 저기 <laughs> 다 돼요. 안 되는 게 어딨어. 뭐 하는 거예요?
지금부터 누가 진
너무 재밌다. 이 게임 너무 재밌다. 아니 나 있잖아. 말을 못하겠어. 너무. 야 이거 나 너무 내 취향이야.
아 근데 지금 아니 원래 선호가 마피아 게임을 좋아하거든요.
이거 누가 만들었어? 아, 정말 최고. 우리 작가님들 내가 와. 개심리 싱그리 선생님한테 질문할게요. 로또 몇 회차시죠? 그럼 몇 년도인지 알 수 있어요? 아, 우리 끝난 거예요?
혼자
야, 내가 봐도 너무 정확히 세 개를 다 물어봤잖아.
왜 딱딱딱 왜 사투리 쓰면서 혼자 신나가지고 그랬죠?
아니,
나 이거 너무 재밌어. 어떻게 이런 걸 만들었어요? 너무 신났어.
뭐 어디 나도 못해요, 그러면?
미안해요.
야, 너무 궁금한 게 너무 많아.
내가 흥분해가지고 그냥 다 물어봤어. 예민해. 형 오늘 예민하니까 건들지 마라. 아무도 종민이 형 건들지 마라. 오늘 예민하디야. 그러면 여기 두 번 쓴 거야?
너보다 저 형이 그래도 좀 나은 거예요.
아, 왜 똑똑혀?
너는 아주 브레이크가 없는 놈이야.
내가 존경하는 사람이요. 그 돈으로 뭐 했는지는 중요하지가 않나? 아, 나는 그런 것들이 너무 궁금해.
그럼 몇 개, 두 개 남았나?
정말로. 아, 나는 막 설레고. 이 중에 있는 거 아니야?
나가서 그냥 몇 개 사.
나 진짜 궁금한 거 있어.
아니, 나는
얼마나 기뻤는지 좀 물어봐 주면 안 돼? 얼마나 좋았는지. 그 순간이 나 진짜 물어봐 그냥.
너무 궁금하다, 나도.
어떤 기분이었는지가 너무 궁금해.
아니 끝나고 물어봐, 끝나고.
나도 그럼 궁금한 거야. 네. 맛있는 거 하나 있잖아.
아, 어묵을 먹을 수 있는 거야?
그래요.
와, 좋네. 오지 마라. 오지 마라.
네.
친구, 나는 포도왕 믿어.
친구니까.
아, 못 믿겠어. <laughs> 눈빛이 타짜요.
친구야, 믿어봐. 친구야, 믿어봐. 자, 앙!
뭐 누구 먹냐? 다 매운데? 와, 안 맵다 이거 안 매워. 어? 어? 진짜?
아니야?
뭐야? 그냥
아유, 맛있다. 아유.
우유 안 돼요. 매운 거 아니니까.
누가?
매운 거 아닌데 왜 먹어?
아, 매운 거 같은데?
내 입엔 매워요.
그래요, 우리 선호가 애기 맛이야. 이거 매운 거 잘 못 먹어.
아니야, 눈물 고였는데?
약간 병아리 느낌. 아, 그거 기뻐서. 아, 나는 그런 것들이 너무 궁금해.
그럼 몇 개, 두 개 남았나?
정말로. 아, 나는 막 설레고. 이 중에 있는 거 아니야?
나가서 그냥 몇 개 사.